반갑습니다. 철든와니의 주식입니다. 종목 소개 전 검증 종목 실적 보고 가겠습니다. 12월 15일 기준입니다. 종료된 72종목 중 성공 23개, 수익 마무리 9개, 실패 40개, 누적 손익 288%, 종합 성공률 32%입니다. 현재 루키리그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 종목 안국약품입니다. 주봉 전체 차트 분석. 상장 이후 큰 슈팅을 주고 주가는 바닥까지 하락했습니다. 신고가일 때보다 하락 후 바닥권에서 신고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일봉 최근 차트를 분석해보면 단기 하락 삼각수렴을 살짝 벗어나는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저점 특정 가격대를 지지해주는 모습도 보이고 거래량이 붙으면서 매집봉도 중간중간 보입니다. 단기 흐름에서는 112일선을 지지해주는 모습도 보이네요. 이 종목을 공략한다면 단기 시나리오와 중 장기 시나리오를 생각해볼 수 있습니다. 단기 공략은 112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공략하는 방법이고, 중 장기 공략은 특정 가격대 박스권 저점 구간을 기준으로 공략하는 방법입니다. 분할 매수를 잘할 수 있다면 단기부터 중 장기까지 모두 공략도 가능해 보이네요. 단기 공략 시나리오를 만든다면 위 그림처럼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바로 올라가는 것과 112일선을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매수 타점은 8,100원에서 7,890원입니다. 중 장기 공략 시나리오를 만든다면 112일선을 깨트리고 주가를 한번 뺐다가 개미를 한번 털고 가는 시나리오입니다. 분할 매수 시 112일선 부근에서 1차 매수를 하고 7,300원 부근에서 2차 매수를 해서 평단을 7,600원 이하로 만들어서 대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분할 매수 없이 1차로 마무리하겠다 한다면 조금 기다렸다가 7,600원에서 7,300원 사이에서 매수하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종목 에스씨엠생명과학입니다. 주봉 전체 차트 분석. 상장 이후 신고가를 경신하고 엄청난 하락을 하고 신저가를 찍었습니다. 신저가를 찍은 후 변곡점을 만들면서 단기 박스권 흐름을 만들고 있네요. 일봉 차트에서도 신저가를 만들고 단봉으로 바닥을 다지고 기준봉을 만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준봉 기준으로 현재 삼각수렴 중이며 삼각수렴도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삼각수렴 마무리 후 방향이 상승으로 바뀐다면 갭 하락 구간인 3,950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손절 가격은 두 군데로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 나온 기준봉의 시가와 바닥을 만든 후 나온 기준봉의 시가입니다. 매수 타점은 2,700원부터 24,950원 또는 2,750원부터 2,280원입니다. 2,300원까지 손절가를 가져간다면 손실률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분할 매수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종목 제일약품입니다. 주봉 전체 차트 분석. 코로나 시국에 아주 큰 상승을 하고 쪽 하락하여 거의 바닥까지 주가가 내려왔습니다. 신저점을 찍은 후 저점과 고점을 조금씩 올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일봉 차트에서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구리도 있기 때문에 공구리 지지라인을 지켜준다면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112일선 기준 타점과 공구리 지지라인 기준 타점이 있습니다. 단기간에 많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단기 급등 추세보다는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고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네요. 단기 타점은 17,200원부터 16,990원입니다. 공구리 지지라인 기준 타점은 16,950원부터 15,980원입니다. 타점 공유 종목 DI, 신풍제약, 네패스, 대교, 진매트릭스, 광명전기, BK홀딩스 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